긴장했어?
표정이 완전 무서워해. 아빠만 신나는 그네 타기. 오, 조심해요. 등까지 안고 타야 될 것 같아. 살살. <laughs> 좋대. 좋아. <laughs> 무섭긴 한데 좋아해.
좋아해?
웃다가 움직이면 좀 긴장해요.
힘들었어요. 힘들어.
무서워한다. 표정이 무서워한다. <laughs> 어떡해, 우리 애기. 어떡해. 무섭대요, 뭐.
무서워해?
무섭대.
우와, 무서워?
표정이 <laughs> 막 이렇게 돼. 그리고 여보, 하음이 표정도 안 습이고, 애기 안 떨어뜨리려고 아빠 다리 모양도 안 습이야.
힘들었어.
<laughs> 아주 다소곳해요. 아구, 무서워. 근데 잘 탄다.
좋아해? 근데?
그러니까 참으려고 애쓰는 표정?
손이 바들바들 떨려.
와, 집에만 엄마랑 있다가 밖에 나왔어요. 너무 좋다.
어때?
그냥 이제 조금씩 익숙한가? <laughs> 아빠 좋아. 와, 너무 좋다. 올림픽 파크에 나왔습니다.
그네 탄다. 그네 탄다. 그네다. 엄마다. 무섭다.
<laughs>
그네다.
아빠한테 찰싹 붙어 있어요.
그네 탄다.
왜? <laughs>
엄마 이제 걸어 놀아.
와, 너무 예쁘다, 우리 애기.
아빠랑 이렇게 몸을 부대끼면서 막 여러 가지 놀이기구를 타면은 아이들이 신뢰함을 배운대.
실례?
신뢰와 믿음에 대한 걸 배운대.
그래? 아빠의 이론입니다.
내가 누군가를 의지할 수 있구나 이런 걸 배운대.
<laughs> 그렇지. 아빠랑 있으면 무서워도 안전하구나. <laughs> 아이고, 좋아.